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금투세 시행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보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금투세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상당히 아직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금투세를 시행하면서 자본이득을 얻은 분, 투자이득을 얻은 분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문제를 우리가 문제 삼는 것이 아니고, 그 전에 많은 국내 주식시장의 자금이 해외로 빠지거나 또는 또 다른 그 부작용을 낳아서 주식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것은 어, 내년 이전인 올해 하반기에 집중적으로 벌어질 수 있다는 문제 때문에 지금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하루빨리 이 해결하지 않으면 국내 주식시장에 상당한 파급 효과가 예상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서둘러서 논의를 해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대만에서 금투세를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우리나라 정치권과 비슷하게 사회정의 실현, 어, 주식시장에서 불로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때리자라는 그런 정치권의 요구로 어, 자본이득의 오십 퍼센트를 부과하는 금투세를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결과는 어, 당시 타이완 그 주식시, 주식지수가, 에스이 지수가 팔천에서 순식간에 오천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 당시 재무장관이 사임하고 어, 그 금투세 시행을 보류해서 어, 그 후에 또 한 번 더 시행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오늘날까지 대만은 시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현실에 대해서 어, 뭐 대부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미국이나 선진 외국의 주식시장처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주식시장이 아니고 늘 박스권에 맴도는 코스피 지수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뭐 한이 없죠. 어, 조금만 잘 나가는 회사면 물적 분할을 해서 어, 투자자들을 우롱하거나 어, 배당을 제대로 해주지 않고 기업을 엉망으로 운영하는 그런 현실에서 이 주식시장이 잘 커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들에게 그나마 이 도피처가 되고 있는 것이 아직까지 과세하지 않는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과세가 조금이라도 되면 잘 아시다시피 건강보험 또 여러 가지 부수적인 그, 어, 그 부담이 가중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시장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분들은 어, 그나마 우리 한국 그 시장에 남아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저 그러면 뭐 미국 시장으로 자본이 크게 이동할 거냐 이래 생각하지만 국내에 있는 에스앤피 그 이티에프로도 어, 이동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점에 대해서 현장을 조금이라도 알면 어, 이렇게 금투세 문제에 대해서 절박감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해야 될 텐데 기껏해서 하는 말이 초자본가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금투세 유예 조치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을 보고 무식해도 너무 무식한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제발 어, 민주당에서는 이 문제가 얼마나 절박한 문제인지 좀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어, 부가에서 전혀 다른 주제이지만 한, 마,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최근 민주당 최고회의에서 정청래 최고위원이 어, 김대중 전 대통령의 동교동 사저를 국고에서 매입을 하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동교동 사저는 현대사에서 큰 족적을 남긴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어, 민주화운동의 근거지로 삼았고 역사적으로 어, 많은 그, 어, 그 우리가 보존해야 되고 또 역사적으로 훌륭한 그런 업적이 남아있는 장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조금 달리 생각을 하면 어, 그 동교동 사저는 이미 잘 아시다시피 이희호 여사가 어, 홍일, 홍업, 홍걸 삼형제가 골고루 나눠 가지라고 어, 유언을 했는데 이 유언 요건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김홍걸 씨가, 김홍걸 전 의원이 김홍업 씨하고 소송을 해서 결국은 승소를 해서 이 재산을 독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재산을, 그 사저를 백억 원 정도의 카페업자들에게 팔았다고 합니다. 명목은 이십억 원 정도의 상속세를 내기가 좀 어려웠다고 하는데 백억 원을 받고 팔았다고 알려지고 있는데 김홍업 씨는 알다시피, 김홍걸 씨는 알다시피 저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하면서 재산 등록에 관련해서 상당한 잡음을 일으킨 분이고 그때 당시에 어 재산 등록을 한 그 부동산만 해도 어 굉장히 가치가 있는 재산을 공시지가로 등록했을 때 육십억이 훨씬 넘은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음 형제간의 재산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소송까지 해서 그 재산을 팔아먹었는데 이제 와서 정청래 의원이 그 재산을 다시 국고에서 매입을 해서 무슨 문화유산으로 남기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이에 대해서 동의를 하겠습니까? 차라리 김홍업, 김홍걸 씨가 처음부터 내가 재산을 유지하기도 어렵고 상속세를 부담하기도 어려우니까 이것을 나라에서 거둬들여서 리모델링도 하고 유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다면 그것은 별 문제라고 봅니다. 근데 자기 돈은 다 빼가고 거기다가 어 상속세 핑계를 대면서 형제간의 소송까지 해서 어 그 돈을 다 빼갔는 그 집에 대해서 지금 다시 국고에서 매입을 해서 그것을 문화유산으로 남긴다면 이게 과연 국민들이 이 동의하겠습니까? 저는 도대체 이 나라 좌파들은 왜 나라 돈 빼먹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박지원 의원은 자기 사재를 투입하겠다고 해서 그분도 재산이 굉장히 많을 걸로 알았는데 뭐 한 칠, 칠억 원 정도 낸다고 하는데 제발 민주당에서 어, 전부 다 한 백억 원 정도 마련해서 민주당 재산을 좀 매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라 돈 빼먹는 일에 너무 골몰하지 마시고 제발 땀 흘려서 일하시고 그 돈으로 어, 살아갈 궁리를 좀 하는 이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고통을 좀 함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